남편은 불편한 걸 참 싫어하는 사람입니다. 시댁가도 본인만 불편하지 않으면 되는 사람이고요. 친정에서도 다 같이 밥 먹을 때 아무 말도 안 해요. 그래서 엄마가 이것저것 먹어보라고 밀어넣어주면 저 이거 안 먹어요 이런 식입니다. 차려놓은 성의가 있는데 한 젓가락이라도 먹으라고 했지만 도통 말을 안 듣는 사람이에요. 저희 아빠 꿈 중에 하나가 사위랑 술 먹으면서 마누라랑 딸 험담도 하는 거라고 얘기해줬고 그냥 한두 시간만 맞춰달라고 하면 불편해서 말하기 싫다며 딱 잘라 거절합니다. 그래도 제가 시댁에 하는 거 보면 우리 부모님한테 잘하겠지 생각했는데 전혀 변하질 않네요. 오늘 시어머니 전화와서 어찌 보면 별거 아닌데 이혼 얘기까지 나오냐고 둘 다 왜 이렇게 철이 없냐고 하시는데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랬어요. 왜 저한테 전화해서 뭐라 하시냐고. 우리 엄마는 아무리 기분 나빠도 남편에게 아무 소리도 안 하는데 왜 어머니는 속상하신 거 저한테 하시냐고 했어요. 이혼을 막을 생각이었으면 저한테 전화할 게 아니라 남편에게 전화했어야 하는 거 아니냐 했더니
걔가 똥고집이 있어서 지가 잘못해도 잘못했다 못하는 애니까 맘 넓은 네가 참는 김에 좀 참고 달래면서 살면 되지 않겠냐.
하시길래 저도 고집 있다고 저는 결혼을 한 거지 애를 입양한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. 처음이 어렵지 한번 얘기하니 그 다음부터는 말하기 쉽더라고요. 저도 이렇게 제가 배짱이 좋은 사람인 줄 몰랐습니다. 남편이란 사람은 연락도 없습니다. 본인 자존심이 제일인 사람이거든요. 제 생각엔 절대 이 사람 저한테 사과 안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시어머니가 저에게 전화하신 것 같고요. 삼 년이란 시간이 참 허무하네요. 이따 남편 얼굴을 볼지 말지 모르겠지만 마음은 무겁습니다. 아마 고집이 있어서 이혼 서류 접수했을 수도 있겠네요. 자존심인지 뭔지 잘 모르겠지만 저도 이번엔 남편에게 굽히고 싶지 않습니다.